네, 우선 후보자 지명되신 거를 축하드리고요. 오전 질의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시간이 워낙 짧아서 사실 확인 관계 위주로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후보께서는 1919년 그러니까 공은희 씨 공동 창업자, 네, 2019년 네, 공은희 씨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경영에 복귀했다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어요.
19년이요. 네. 네네.
맞으시죠?
네.
그리고 이런 이제 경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은희 씨하고 약정서를 작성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민사소송상 잘 나와 있으니까 확인이 됐고요. 약정서 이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민사소송을 당하셨고 여기에 대해서 법원의 판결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는 따로 항소하진 않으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예. 그러면 대부분 법원 판결 내용에 대해서 인정을 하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사실에 기반한 거고, 약정서를 저희가 보니까 퇴직금 지분 등 이 주요 의결 사안이 포함되어 있던데 현재 1인 이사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10억 미만이니까. 주총 의결이나 또는 주총과 준하는 서면 의결 같은 거를 미리 하셨습니까? 그 관련돼서 퇴직금을 주겠다라든지 법인카드 사용 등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 주요 사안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한 혹시 주총이 있었습니까?
그 약정서 만들 때요? 네. 네. 네네. 그 약정서를 만들 당시에, 네.
아, 그것만 저 주총이 혹시 있었습니까? 그거 사실 확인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약정서를 쓸 당시에, 왜냐면 제가 대표이사가 아니었습니다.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은 아, 그건 알고 있죠.
네, 근데 제가 어떻게 그 이사회를 소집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주총이 있었는지 사실관계만 확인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사회를 소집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거는 모르시나요? 아, 이사회 소집이 아니라 이 약정서 관련해 가지고 혹시 회사에서 주총이 있었냐?
주총 소집할 권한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네.
이사회는 소집될 수가 없어요.
주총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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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인 이사니까 이사회는 뭐 소집할 필요 없고 주총이 있어야 되는데 주총이 있었는지 여부만 확인하는 거예요.
그 주총을 열 수 있는 권한도 저는 모르고, 그거는 그때 당시에 대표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아세요? 모르세요? 네. 아, 그거는 일단 모르시는 거네요? 네네. 일단 모르시는 거네요?
네네.
자, 그러면은 그 오늘 제출한 자료들을 보니까 이 약정서 기본적으로 이제 3조 지분 이전과 관련된 내용들이 한 세 가지가 담겨 있는데, 첫 번째는 본인 소유를 했던 주식의 48%는 반환 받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네. 네.
19년도 7월 3일자로. 두 번째는 이제 그 공시의 자녀 보유 주식에 대해서 취득가의 120%에 해당되는 가액을 인수하도록 되어 있는데 인수는 하셨죠?
네. 네.
네. 그리고 공시 보유 주식의 52% 이거를 19년도 12월까지 인수한다고 했는데 이것도 인수가 다 되신 거죠? 인수가 다 됐는데 이 약정서상으로 전체 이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당했고 법원에서 판결을 했고, 제출하신 내용을 보니까 법원 판결에 의해서 2차 약정서, 즉 남은 금액들 2차 퇴직금에 대해서 후보자가 직접 지급했다 이렇게 써놓으셨네요.
맞으시죠?
네, 네, 제가 네.
직접 지급하셨어요? 네. 금액이 어느 정도 됩니까?
4억이 좀 넘는 걸로 기억.
4억이 좀 넘어요. 그래요? 이거에 대한 증빙 자료를 혹시 제출하셨습니까?
네, 있습니다.
이거 제출 좀 해주시고요.
제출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요즘 이제 청년들 집 사기 참 어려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젊은 부부들이 전세를 낀 집이 좀 낮게 나왔을 때 사서 좀 보유하고 있다가 전세가 나갈 때 이제 그 전세 금액을 돌려드리고 그리고 집에 보통 들어가서 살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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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자산이라는 거를 취득하면 자본과 부채가 함께 껴있는 건데, 그렇죠.
네.
그러면 자본과 부채가 껴있는 자산을 인수했을 때는 부채도 인수를 한 사람의 몫이겠죠.
저 부채 인수한 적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부채를, 이건 기본적인 경영 상식을 물어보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네.
부채도 인수, 그러니까 본인이 취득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현재 그 승계, 그러니까 지분 인수를 통해서 회사를 전체 이제 인수를 하신 격인데, 그렇게 되면 원래 부채도 승계가 돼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약정서에도 드러나 있습니다. 부채가 승계된다라고. 약정서 2조에 부채 승계와 관련된 내용에 들어있어요. 이제 문제가 지금 현재 되고 있는 건 뭐냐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정서를 통해서 퇴직금 명분이나 법인카드 방식으로 이 부채를 정산하도록 했고, 이거를 법원 판결에도 나와 있지만 한번 좀 내용 좀 넘겨주시겠어요? 두 번째 페이지. 네, 여기 모르시면 보시면 됩니다. 우선 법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퇴직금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정산하기로 합의한 것은 맞다라고 현재 지금 나와 있고요. 그 앞 페이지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원고 명의에 대한 채무 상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가라고 본다라고도 법원에서 판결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페이지 넘겨주세요. 그래서 1차 퇴직금 지급을 해서 여기는 안 나와 있네요. 1차 퇴직금 지급을 통해서 법원 판결상 공은희 씨가 이거를 가지고 회사 경영을 하다가 일으켰던 이 부채를 상환한 데 돈을 썼습니다.
네.
그리고 약정서에는 이렇게 퇴직금을 주는 걸로 인해서 회사에서 일으킨 부채를 상환하도록 약정서에 기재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네, 제가 이 부분, 이 약정서가 보시면 약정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다른 문건들이 나오는 거 의원님 확인하셨죠?
일단 약정서만 관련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네, 그런데
약정서상으로 회사를 인수를 했는데 부채를 상환을 하셔야 되는 의무가 우리 김행 장관 후보자께 있는데 회사 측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부채 상환을 퇴직금 등의 명분으로 공은희 씨에게 드리고 공은희 씨는 이걸로 부채를 상환한 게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네, 네.
이거를 보통 배임이라고 합니다.
게요. 그렇지 않고요. 그렇지 않고요. 제가 아니요.
아니요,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법원 판결에 나와 있습니다.
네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법원 판결에 나와 있는 건 아시죠? 그러니까 나와 있는 건 아시죠?
약정서가 네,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주시겠습니까?
약정서가요, 2월인가 뭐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약정서가 그대로 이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행이 안 된 거는 2차 퇴직금 지급에 대한 거를 원래는 회사 퇴직금 그리고 법인카드 이용 이런 것들로 통해서 지급을 해서 공은희 씨가 이걸로 남은 부채, 은행 부채를 상환하도록 계약을 해놨는데 그거를 지금 현재 본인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후보자가 직접 지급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제가요, 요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잠깐만 제가 남은 시간 어쨌든 1차 지급분에 대해서는 공은희 씨가 그 돈을 이용해서 회사에서 일으킨 부채를 상환했단 말이에요.
제가 네, 네, 네,
그런데 후보자께서는 공은희 씨로부터 지분을 다 인수해서 회사를 전면 100% 지분을 인수하게 됐는데 부채를 갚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 회사의 부채를 왜 회사의 돈을 이용해서 공은희 씨에게 지급을 하고 공은희 씨는 왜 그걸로 인해서 회사의 부채를 갚았는가, 이거를 보통 배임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좀 설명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그 약정서 이용 내역은 제가 정말 속일 생각이 없습니다, 의원님. 이렇게 크게 네 덩어리로 나눠져 있었어요. 그때 처음에 약정서가 그 후로 계속해서 바뀝니다. 처음에 자, 주식에 대한 제가 주식을 전부 다, 네, 여기 퇴직금 말씀입니까?
제가 질의 드린 부분만 얘기해요. 퇴직금으로 부채를 갚았죠. 그건 맞죠?
퇴직금으로 바꾼 이유는요. 그때 당시 유남영 변호사께서 퇴직금은 정상적으로 지불이 됐고요. 그런데 아니 정상적으로 지불이 아니요.
변호사가 그런 가이드를 했더라도 이거 배임이에요.
그게 아니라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이걸 정상적으로 퇴직금을 지불을 했습니다. 퇴직금을 회사 돈으로 주는 거 맞죠? 근데 변호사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퇴직금 갖고 만약에 그 회사의 부채를 갚지 않으면 맨 처음에 약정서는 그 부채를 제가 떠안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떠안을 생각이 없다. 그랬더니 계속해서 그 약정이 바뀌는데요. 변호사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기 시작하면 정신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 저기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네, 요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네, 네.
장관님, 그러니까 장관 후보자님, 그래서 이거는 추후 질의에서 답변하시는 게 더 낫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네, 제가 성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12시 좀 지났습니다.
네. 네.
1차 질의를 모두 마치지는 못했습니다만 잠시 정회하였다가 오후 2시, 아니요, 나중에 하시죠. 오후 2시에 속개해서 1차 질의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